자, 화면상으로 왼쪽이 박서영, 오른쪽이 백현주 선수입니다. 첫 번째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네, 백현주 선수는 그냥 난타전을 하는 선수로 유명합니다.
바로 난타전. 또 카드를 받았기 때문에 반드시 좀 끝내야 되거든요.
네. 왼쪽 훅. 네. 오, 하지만
자, 클린치 상황 달라붙습니다. 자, 먼저 밀어내고 있는 백현주.
그러니까 백현주 선수가 조금 그 스타일의 변화를 많이 지금 가져왔어요.
예.
원래는 이런 클린치나 이런 takedown을 잘 노리는 스타일의 선수가 아닙니다.
완전 타격가.
네, <laughs> 완전 난타전을 즐기는 선수거든요.
예.
근데 지금 먼저 이렇게 클린치를 거는 거가 네, 조금 스타일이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철장 쪽에 밀려있는 쪽은 박서영 선수입니다. 오른손 원투. 복부 쪽
네, 더티 복싱을 지금 시도하고 있죠.
훅을 주고받습니다. Knee kick.
덧거리
다리가 걸렸는데요. 아, 키가 높아요.
백으로 지금 백으로 가죠.
오히려 백현주 선수가 넘어뜨립니다.
박 선수가 그라운드를 잘하거든요.
예.
네, 오, 하지만
자, 잡았어요, 박서영. 자, 우선 철장 쪽으로 피하고 있는 백현주입니다.
지금 예전 선수 지금 그라운드 잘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바로 지금
왼손. 자, 우선 두 선수 모두 일어섰습니다.
아까 보면 백현주 선수가 박서영 선수가 백으로 가려고 했던 거를 백현주 선수가 마운트를 먹으려고 했는데 <laughs> 다시 지금 돌려낸 거예요. 박서영 선수가. 수싸움이 지금 장난 아닙니다.
자, 이렇게 그라운드 경기가 치열해질 거라고 예상은 잘 못했는데요.
네.
자, 우선 knee kick. 다시 다리를 걸어보려는 박서영.
우리 역으로 서로 지금 덧거리를 하나씩 시도를 했었죠.
Knee kick. 자, 우선 2분여가 흘렀습니다.
오히려 진짜 백현주 선수가 지금 계속 클린치를 유도를 많이 하네요.
어퍼컷 시도.
라운드 종료 3분 전.
자, 몸을 부비면서 왼손. 데미지가 있습니다. 왼손. 다시 난타전. 펀치 주고받습니다. Knee kick까지.
그러니까 지금 전략이 백현주 선수는 때리고 붙고 때리고 붙고 이 전략인 것 같아요.
예.
때리고 자기 거 때릴 거 때리고 붙고 또 붙어서 또 때릴 수 있으면 때리고.
자, 어깨 싸움이 이어지고 있고요.
이제 역으로 지금 박서영 선수가 계속 takedown을 시도를 하고 있죠. 이 흐름을 바꿔야 되니까 계속 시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백현주 선수 쉽게 넘어지지 않습니다. 왼손. 자, 이번 첫 번째 라운드 절반 정도 흘렀습니다.
백현주 선수가 클린치 상황에서의 대처나 공격이나 이런 기술들이 조금 많이 늘었어요.
예.
스파링을 해보면서 많이 느끼는데 하지만 하단
자, 다시 아래쪽으로 들어갑니다. 박서영.
이런 목을 누르면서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백현주 선수가 신장에서 높거든요.
너무 이렇게 하단을 많이 노리면 사실 이 공격하는 공격자가 체력이 많이 빠집니다.
예.
그런 것도 좀 주의를 해야.
이렇게 클린치나 그라운드 자체가 체력이 좀 많이 소모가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또 <clears throat> 하체로 이렇게 내려가서 takedown을 하는 거는 조금 더 체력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그런 것도 서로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아직까지는 서로 그냥 감싸고 있고요. 자, 다시 한쪽 다리를 걸어봅니다. 이번엔 백현주.
원래 이제 공방이 없으면 심판분께서 이렇게 브레이크를 하시는데 계속 서로 지금 클린치에서 서로 계속 공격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아, 뒤쪽 백현주 내려갑니다.
네, 백으로 백현주 선수 그라운드가 엄청 많이 늘었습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자, 조금씩 조여 들어옵니다. 백현주.
아, 네, 지금 트라이앵글까지 걸었거든요, 백에서.
올라타려고 하는데요. 자, 목적
저거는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네.
계속 풀어내고 있는 박서영입니다. 오른손 훅.
종료 1분 전.
사실 이렇게 지금 백현주 선수가 감량에 실패를 했기 때문에 이 선수가 이기는 건 쉽지 않아요.
예.
판정으로 갔을 때는.
그렇죠. 반드시 끝내야 되거든요.
네, 지금 거의 끝내겠다는 심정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1분 안쪽 남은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
하지만 네, 잘 방어해내는 박서영 선수입니다.
돌렸어요. 아, 박서영 선수도 힘겨워 보입니다. 왼손이 오른쪽에 걸렸어요.
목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목에 걸렸어요. 조여 들어옵니다. 조금씩 조여 들어옵니다. 남은 시간 30초. 올라갑니다. 백현주. 다시 난타전. 오른손 왼손 펀치 연타. 버티고 있는 박서영입니다. 왼손 계속 들어갑니다.
아, 백현주 선수가 진짜 실력이 많이 늘었네요.
정말 많이 준비하고 왔습니다.
네,
그래도 박서영 선수가 쓰러지지 않았고요.
박서영 선수가 제 그라운드를 잘하는 선수거든요.
예.
그러니까
넘어뜨렸어요. 다운 성공. 남은 시간 얼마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 레슬링이나
Pounding. 오른손.
암바 시도합니다, 지금 암바.
자, 오히려 박서영 선수가 반격을 시도해보는데 우선 첫 번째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백현주 선수가 대단한데요, 이번 경기.
아, 네, <laughs> 네. 박서영 선수가 그라운드를 진짜 잘하는 선수거든요.
예.
남자 선수들이 이렇게 그라운드를 해도 너무 잘하더라고요. 이렇게 네.
대응 같은 거를. 예.
근데 오히려 지금 백현주 선수가 어떻게 보면 takedown이나 뭐 그라운드나 다 지금 우위를 점하고 있는 거 보니까 확실히 실력이 많이 늘었습니다, 백현주 선수.
자, 여기서 다운에도 성공을 했고 그 이후에는 계속 펀치 연타까지 보여줬었던 백현주 선수고요. 저는 딱 순차적으로 좀 준비를 하고 나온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지금 이제 여성부에 보면은 잘하는 선수들이 많아요. 뭐 김유정, 그다음에 심유리, 뭐 박정은 다 외국 일본에서 이기고 막 이런 선수들이거든요.
예.
근데 긴장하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듭니다.
백현주 선수가 이를 악물고 나왔습니다.
네.
아, 과연 오늘 또 프로 첫 승에 성공할 수 있을지.
예전과는 너무 다른 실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예. 이 첫 번째 라운드에서의 경기력이 프로 첫 승을 좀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네네.
바로 이 선수가 백현주 선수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라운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부 이 계약 체중 매치 역시 5분씩 2라운드로 펼쳐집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보시면 선수가 백현주 선수는 오히려 지금 숨을 안 헐떡거리고 있거든요.
예.
근데 박서영 선수는 조금 힘들어 보여요.
양팀의 두 번째 라운드입니다. 5분 안에 결정됩니다.
네, 라이트. 지금 세컨 쪽에서 계속 들어가라고, 먼저 들어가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펀치! 예. Knee kick. 백현주의 knee kick. 또 들어갑니다. 어퍼컷. 오른손 훅. 펀치 주고받습니다. 자, 다시 클린치로 들어가는데요. 철장 쪽. 자, 저런 상황에서도 펀치를 섞어주고 있는 백현주입니다.
이렇게 해도 판정에 가면 지기 때문에 백현주 선수는 무조건 끝내야 됩니다.
예. 카드를 받았기 때문에
네.
좀 불리한 상황의 백현주입니다.
네, 이제 박서영 선수가 오히려 지금 takedown 성공을 했습니다. 지금
상위 포지션의 박서영입니다.
여기서 지금 상대방의 힘을 빼던지 어느 데미지를 줘야 상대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히려 다리 감싸기를 시도하고 있는 백현주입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상위 포지션은 박서영.
상체가 들리면 이제 뭐 armbar나 이런 것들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박서영 선수가 이렇게 압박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자, 우선 주심선에서 떨어졌습니다. 다시 재개됩니다. Knee kick. 자, 레그 킥을 때려봤고요. Body kick 오른손.
네, 다시 라이트.
다시 킥 공격 박서영 선수가 달라붙습니다. 넘어뜨립니다.
네, 이런 게 지금 백현주 선수가 진짜 많이 늘었습니다.
백현주는 반드시 지금 남은 3분 30여 초 안에 끝내야 됩니다.
네, takedown을 지금 주면서 오히려 takedown을 당해줬어요.
예.
당해주면서 지금 다시 되치기를 시도를 한 거거든요. 자, 박서영 선수 잘 일어나고 있습니다.
왼손 펀치 섞어줍니다. 무아지경으로 때리고 있습니다. 이제 3분여 초 남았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오히려 지금 클린치를 안을 다 먹었죠. 지금 이렇게 되면 박서영 선수가 확실히 불리하게 됩니다.
예.
겨드랑이를 다 파였기 때문에.
박서영 선수의 양 겨드랑이에서 백현주 선수 양팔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히려 이제 백으로 돌아가죠.
뒤쪽으로 우선 넘겼는데
백으로 돌아가서 takedown까지 성공을 시키는 백현주 선수입니다. 다시 마운트 하려고 했지만 지금 이게 하프 가드까지 갔습니다.
박서영 선수가 당기고 있기 때문에 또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sweep을 시도하죠.
올라탑니다.
Armbar를 시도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발 쪽으로 들어갑니다.
네, armbar.
백현주.
다리 펴줄 건.
자, 발을 뽑아내려고 하고 있는 박서영입니다.
네, 하지만 예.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잡혀 있는 상태라.
자, 백현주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쓰러진 채로 armbar인데요.
네, 지금 박서영 선수가 계속 압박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걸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예, 완벽하게 걸리진 않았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케이지 쪽이라 더 힘들거든요.
펀치를 섞어주고 있는 박서영.
네, 박서영 선수가 피려고 하면 안 됩니다. 네, 피려고 하면 위험하거든요.
오히려 쭉 펴지죠.
네.
자, 감싸고 있습니다.
그냥 돌려내고.
아, 박서영 선수도 힘겨워 보입니다. 자, 일어서야 하는 백현주.
네, 지금은 힘든 시간대죠, 사실.
예,
이 시간대가 되면 사실 정신력으로 싸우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목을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 박서영 선수.
끝까지 버티고 있는 박서영.
사실 목을 제압하면 상대가 중심을 잡기가 쉽지 않거든요.
예.
아, 네. 지금 초크를
내려갑니다. 오히려 박서영 선수가 목을 감싸줬습니다.
네, 지금 한 손으로밖에 지금 초크가 안 걸린 상태라 다 들어가지 않았어요.
예.
두 손 잡았, 그립 잡았습니다, 지금.
자, 풀어나오려고 하고 있는데요. 백현주.
아, 백현주 선수가 그라운드가 많이 늘었습니다, 진짜로.
자, 우선 남은 시간 1분 안쪽. 박서영 선수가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발 풀어냈습니다. 펀치 연타.
지금 45초 동안 백현주 선수를 끝내야 되거든요. 아니면 또 지게 됩니다.
예.
끝낸다는 생각으로 해야 됩니다.
백현주 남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그래서 pounding을 시도하고 있고, 박서영 선수는 지금 어떻게든 armbar, 상대방의 거리를 벌리면서 armbar나 트라이앵글을 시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30초 안쪽 남았습니다. 아, 이 시점에서 스탠딩으로 전환이 되네요. 시간 얼마 없습니다. 오른손 펀치 연타!
아, 네.
펀치 연타 주고받습니다.
<laughs> 난타전.
난타전! 시간이 없습니다. 10초 안쪽. 계속 주고받습니다.
오히려 아, 여자부 경기가 더 화끈합니다, 진짜로.
Knee kick까지. 예. 자, 이렇게 종이 울립니다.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두 선수의 경기 끝났습니다.
정확한 판정 결과 발표 후에 판정 집계됩니다.
네, 이렇게 멋진 <laughs> 경기를 보여주면 사실 네, 아, 두 선수 다 너무 잘했고, 아, 대단합니다, 진짜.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걸 지켜본 많은 팬분들은 정말 흥분감을 감추지 못할 것 같고요.
네.
아,
백현주 선수가 또 계체에 실패해서 그 부분에 또 사과를 하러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경기가 끝난 이후에는 또 웃음으로 인사를 주고받은 두 선수입니다.
세컨 쪽에서는 이제 이윤준 코치죠. 이윤준 코치가 너무 잘했다고, 백현주 선수가 너무 잘했다고 이렇게 엄지를 <laughs> 척하고.
예. 아, 오른손 스트레이트도 꽂혔었고 백현주 선수가 정말 끝까지 좀 KO를 시키기 위해 노력을 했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박서영 선수가 잘 버텨내면서 라운드당 10점 감점이기 때문에 이거를 뒤집기는 사실 힘듭니다.
크죠. 예.
다운, 네.
지금 너무 힘든가 봐요. 예, 팔을 넣는 쪽으로 옷을 입으려고 했습니다.
네. 근데 너무 멋진 경기를 보여줬기 때문에 사실
예. 자, 박서영 선수와 백현주 선수의 공식 판정이 있겠습니다.
뭐 여자부 경기가 재미가 없다 뭐 이런 소리는 <laughs> 네.
레드코너 로드FC 군산 박서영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네.
박서영 선수가 심판 만장일치로 판정승에 성공합니다. 백현주 선수도 정말 멋진 경기를 보여줬고요. 하지만 끝까지 버텨낸 박서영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